안녕하십니까? 이슈기획의 최아라 아나운서입니다. 현대자동차가 그랜저 풀체인지 모델 출시 오 개월 만에 무상수리와 리콜을 총 열세 건을 실시했습니다. 이에 신형 그랜저의 품질에 대한 소비자 불만이 꾸준히 제기되며 논란은 가속화될 전망입니다. 신형 그랜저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출시 이후 육 개월 동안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신차 출시 이후 일 년 동안 공식적으로 열두 번의 품질 결함보다 두 배가 넘는 무려 열한 건의 무상수리와 두 건의 리콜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 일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신형 그랜저는 출시 이후 현재까지 리콜 두 번, 무상수리 열한 번이 진행됐습니다. 과거의 하드웨어 결함과 달리 신형 그랜저에서 발생한 결함은 무상수리 리콜 열세 건 가운데 아홉 건이 소프트웨어 문제로 알려졌습니다. 지금까지 이슈기획에서 전해드렸습니다.